산에 눈이 내린 것처럼 하얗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 설악초. 설악초는 대극과의 한해살이 풀로 유포르비아라고도 부르며 햇볕을 좋아하고 잎 가장자리가 흰색으로 테두리를 두른 것처럼 하얗고 또 꽃도 눈처럼 하얗게 핀 모습이 아름다워 주택가에서 관상용으로 주로 심고 있습니다. 설악초는 꽃이 피면서 꽃의 엽록소를 빼앗긴 잎은 하얗게 변하는 백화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설악초는 식물 전체가 하얗게 보이는 꽃입니다. 설악초는 은변취, 야광초, 설악화, 월광초라고도 부르며 꽃말은 환영과 축복입니다. 설악초는 달이 있는 밤에 보면 빛이 난다고 하여 야광초라고 불리기도 하며 속명은 초설초입니다. 설악초는 어둠이 깔려도 달빛에 반사가 되어 여름철에도 야광처럼 빛이 나서 멀리서 보아도 잎사귀가 눈부시도록 하얗게 보이고 꽃도 엄청 오랜 기간 피우기 때문에 집 주변이나 길 옆에 심으면 경계선 역할을 할 정도로 밝게 빛이 납니다. 설악초에는 백발마녀의 슬픈 전설 이야기가 있습니다. 백발의 한 마녀가 한 인간을 사랑하였습니다. 그 인간에게 온갖 애정을 다 주었는데 그 사람은 너무 과한 욕심으로 인해 백발의 마녀를 노하게 만들고 맙니다. 백발의 마녀는 사랑하는 이에게 큰 화를 입히게 되었고 그로 인해 백발 마녀의 몸에 상처가 나면서 백발의 마녀 흰색 피가 여름부터 가을까지 식물의 잎을 하얗게 얼룩지게 만들었는데 그 식물이 바로 설악초입니다. 사람의 끝없는 과한 욕심 때문에 결국 큰 화를 부르게 된 것입니다. 설악초는 잎에 알레르기 성분이 있어 꽃을 만지고 눈을 비비거나 어린아이들이 손으로 이 꽃을 만지고 손을 입에 넣으면 절대 안 됩니다. 특히 설악초 줄기 마디를 꺾으면 흰 유액이 나오는데 이 유액에는 독성 성분이 있어 주의를 해야 합니다.
민간에서는 설악초를 이질과 설사, 습진, 종기 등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설악초 잎과 줄기를 달여서 마시면 청열해독, 세균성 이질, 습진, 소종통을 다스려주며 해독, 거담 등의 효능이 있고 수종, 기침, 골수염, 이질 등을 치료하는 약재로 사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설악초는 식물의 즙액에 독성이 있어 피부 발진을 유발하기 때문에 피부에 묻거나 특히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설악초는 독성으로 인해 심심치 않게 병원에 실려가는 분들이 간혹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악초는 맹독성 식물이어서 오랜 기간 장복하면 체력을 손상시킬 수 있으니 오랜 기간 장복은 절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설악초는 발암물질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 위궤양, 위염, 위암 등의 위장질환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위가 약하신 분들과 소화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가급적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설악초는 맹독성 식물이어서 약재로 사용할 경우에는 가급적 전문가와 상담 후 약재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설악초는 팔월에서 구월에 전초를 채취해 햇볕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설악초 말린 것 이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달여서 하루 이 회 아침 저녁으로 조금씩 여러 날 나누어 마시면 됩니다. 오늘은 거담, 골수염에 좋은 맹독성 식물인 설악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